네, 안녕하세요. 사회자를 맡은 하지훈입니다. 오늘은 미디어학과 학생이라면 한 번쯤 고민해봤을 주제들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시간입니다. 일 부에서는 현실 꿀팁편, 맥을 사야 하나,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찍어도 될까, 이런 이야기를 다뤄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주제는 그래서 미디어학과 학생은 맥을 사야 할까입니다. 두 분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고 편하게 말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미디어 영상 광고홍보학부 이 학번 김미지입니다.
저도 미디어 영상 광고홍보학부 이 학번 이유정입니다.
두 분 그래서 미디어학과 학생은 맥을 사야 할까, 이 주제로 대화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유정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둘 다 써봤지만은 아무래도 윈도우가 좀 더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덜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하, 윈도우가 가격적으로 좋아서 쓴다. 혹시 성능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둘 다 써봤지만 저는 사실 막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맥은 화질이 좋고 색감이 예쁘다. 근데 저처럼 이렇게 눈이 예민하지 않은 사람들은 큰 차이를 못 느껴요.
아하,
저는 윈도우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미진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맥북을 쓰고 있습니다.
음,
제가 그 전에 그램을 쓰다가 맥북으로 넘어왔어요. 근데 진짜 제가 그 전에 쓰던 건 노트북이 아니에요. 맥북 한 번만 써보시면 아 이게 진짜 맥북 뽕이라고 하나요?
음,
그러니까 그게 애플 로고를 괜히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다르고요. 색감 얘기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게 저도 처음에는 못 느꼈거든요. 쓰다 보면 다른 걸 못 써요.
정말 그 정도인가요?
진짜로.
사양 차이가 있진 않을까요? 사양이 동일 비슷한 사양이라면 윈도우랑 맥도 비슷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사양?
네, 비슷한 사양의 맥과 윈도우를 맞췄을 때 저는 좀 더 저렴한 윈도우가 낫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 그래서 저는 윈도우를
사양을 제가 막 전문가 정도로 잘 아는 건 아니어서 잘 모르기는 한데 혹시 얼마대에 사셨어요?
아, 저는 이 모델이 외장 그래픽인데 좋은 그래픽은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외장 그래픽이라 뭐 포토샵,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뭐 어도비 프로그램들, 뭐 일러스트나 아니면 프리미어 프로 이런 게 막, 막 최상위로 돌아가진 않지만 원활하게 돌아가는 정도다. 중후반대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이미 나왔죠. 최상위로 돌아가지 않는다. 그렇다면 사실 윈도우를 쓰시면서 한계를 느낀 거고 스스로도 알고는 있거든요.
아,
맥을 쓰면 더 잘 돌아가겠구나.
그런데 혹시 맥 얼마예요?
맥을 굉장히 네, 비싸게 주고 사기는 했죠. 했는데 근데 진짜 저는 돈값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사실 미디어과인 만큼 주변에 돌아보면은 맥을 쓰는 친구들이 정말 많잖아요.
음,
지금 쓰고 계신 게 혹시 어떤 모델이죠?
저는 갤럭시 북?
갤럭시 북.
네네.
네, 지금도 이제 보면은 맥북, 네, 사회자분도 맥북, 이제 옆에 계신 분도 맥북, 죄다 애플 로고가 둥둥 떠다니거든요. 근데 이게 솔직히 이제 이성적인 얘기를 빼두고 감성적으로만 가자면 제가 그램을 썼을 시절에는 제가 옆에 이렇게 끼고 다니잖아요.
그렇죠. 음.
플라스틱이에요, 사실. 이게 약간 어, 그램을 그램 좋습니다. 사랑합니다. 저 엘지 핸드폰만 썼었고요. 근데 하지만 이제 지금 와서야 말하는 제 취향은 그램을 끼고 다니면 약간의 좀 사무용 노트북 딱 뭐, 어, 나 한글 파일로 작업할 거예요.
음. 음.
광고 전공이에요. 하면은 괜찮지만 영상을 다룰 때는 맥이 사실 단축키도 진짜 직관적으로 너무 편하고 익숙해지기만 하면은 진짜 돈값을 하는 노트북이다.
아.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이건 솔직히 반박할 말이 없는 게 맥이 감성이다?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laughs> 이게 윈도우로는 절대 맥의 감성을 낼 수가 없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감성은 아무래도 맥인데, 근데 나는 감성 필요 없다. 나는 가격만 괜찮으면 된다. 근데 솔직히 맥 살 돈으로 동일 사양의 더 높은 사양의 윈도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가격이 상관이 없다 하면 윈도우, 아, 그 가격이 중요하다 하면 윈도우, 아니라, 아니다, 나는 감성이 필요하다 하면 맥을 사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아닌가.
음.
그럼 결국 둘 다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맥은 감성과 안정성, 윈도우는 실용, 실용성과 가성비, 뭐 이런 느낌으로 결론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다음 주제는 실습실 장비 대여 대 스마트폰. 학교 장비 안 빌리고 스마트폰으로 찍어도 될까?가 두 번째 주제인데, 미지님부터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아, 저는 당연히 요즘 핸드폰이 진짜 잘 나오기는 해요. 핸드폰으로 지금 현재 뭐 포케이 촬영도 가능하고 프레임 수도 당연히 뭐 바꿀 수 있고 한데 시네마 모드도 있고.
음,
근데 장비는 괜히 장비가 아니다.
음, 그쵸.
저희가 괜히 렌탈샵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괜히 실습실 이용을 하는 게 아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쵸. 장비. 아무래도 대여를 하는 게 좋죠. 그, 저도 스마트폰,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잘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무리 스마트폰이 잘 나와도 결국엔 핸드폰이고 카메라를 따라갈 수는 없다.
그쵸.
그럼 괜히 카메라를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미디어 학과 학생이다 보니까 미디어학과 학생으로서 장비의 기본적인 것들은 모두 알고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장비를 대여하고 그걸로 촬영을 하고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저희 미디어학과 학생들이 완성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장비는 대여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 굉장히 좋은 얘긴데요.
음.
장비에 익숙해지는 게 저희가 사실 실습실이 있는 이유도 저희가 이제 뭐 영상을 이렇게 전공을 하고 현장에 나가서 내 핸드폰으로 촬영할 게 아니거든요.
음, 그쵸.
현장에 나가면은 내가 장비를 다 다룰 줄 알아야 되고 장비 이름 정도는 당연히 다 알아야 내가 현장에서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잖아요.
음, 그럼요.
근데 계속 지금 아, 나 핸드폰도 잘 나오니까 핸드폰으로만 찍을 거야 라고 한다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음,
실습실은 이용할 수 있을 때 많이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말로.
그쵸. 또 우리 등록금 다들 많이 내잖아요. 등록금에 다 이런 비용이 포함이 돼 있는데 할 수 있는 만큼 많이 많이 사용을 해서 뽕을 뽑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미진님은 장비를 되게 잘 다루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실습실 많이 이용하시나요?
저는 감자입니다. 일단 감자고 <laughs> 장비를 잘 다루지는 않지만 저는 실습실 장비도 일 학년 때부터 많이 그래도 이용을 했었고 사실 실습실에는 사실 실습실 장비도 너무 좋지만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장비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사설 렌탈샵을 좀 많이 이용을 한 편이기는 해요.
음. 또 렌탈샵도 비용이 어느 정도는 많이 들기도 하겠죠?
맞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실습실 장비를 이용해야 된다.
그쵸.
왜냐? 실습실은 무료거든요. 음. 진짜 그만한 꿀이 없어요. 최고.
그쵸. 이 미디어학과의 약간 메리트라고 할 수, 실습실은 저희 학과가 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우선고 그렇지 않나요?
그쵸. 그, 아, 저희 학과만 이용할 수 있고 장비 대여는, 그리고 또 저희 학교 실습실에서는 무려 맥북도 대여를 해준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네. 음. 이 비싼 값에 써야 하는 이 맥북을 무료로 빌려준다면 안 빌릴 이유가 전혀 없겠네요.
그쵸!
어, 아니 가격 부담 때문에 윈도우 산 저 같은 사람도 맥을 빌려준다면 아, 그럼 흔쾌히 저는 맥을 사용하겠습니다.
그쵸! 아, 이로써 증명되지 않았나 다시 한번.
아. 나
네, 저희가 그래서 실습실을 앞으로 더 잘 이용하고 맥북이나 다양한 장비들을 더 잘 다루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이제 마지막 주제인데 이건 진짜 꿀팁이라고 생각해요. 장비에 관한 부분인데 장비 어떻게 싸게 사시나요?
어, 장비 싸게 구매하는 팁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복지 스토어 빼놓을 수가 없겠죠. 저희 대학생만을 위한 대학생 특권, 학생, 학생 복지 스토어 에브리타임에서 운영하는 게 있고요.
아, 그쵸.
또 고-, 교육 할인 스토어 애플에서 운영하는 거, 그리고 갤럭시에서 운영하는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 음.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은 정말 싼 장비를 구매할 수 있거든요. 혹시 이용해 보셨나요, 미진님?
아, 그럼요. 저는 지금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지만 사실 테이블 위에 처음부터 올려두고 있었던 제 십칠 프로가 있습니다.
음.
이걸 제가 얼마에 샀게요? 이게 아마 처음 나왔을 때 백칠십팔만 원, 뭐 백칠십만 원대 후반일 거거든요. 혹시 지금 여기 피디님도 십칠 프로로 저를 촬영하고 계신데 혹시 얼마에 사셨죠?
음.
저는 당근으로 자급 백육십오만 원에 샀습니다.
어, 백육십오만 원도 사실 진짜 싸게 산 거거든요.
아, 그쵸.
근데 저는 얼마에 샀냐? 학생복지 스토어 에브리유니즈를 통해 백이십만 원대에 구매를 했다.
아, 훨씬 싸게 구매를 하셨네요.
그럼요.
아.
왜냐? 거기에서 구매를 하면은 일단 학생 할인 오십만 원이 들어가고요.
음.
그리고 저는 심지어 통신사 이전을 해서 더 할인받은 것도 있고, 그리고 요즘 이제 뭐 선택약정 할인이라고 매달 요금제에서 할인을 해주는 게 있거든요.
음. 그쵸.
그런 거 포함하면은 정말 내가 원가에 샀던 것보다 오십, 육십만 원대는 그냥 절약할 수 있다. 저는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
음. 아.
광고 아니고요.
어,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짚고 가야 될 게, 제가 요런 시장에 되게 좀 아, 빠삭해가지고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혹시 그 요금제 뭐 비싼 요금제 육 개월 사용해야 된다.
이거 진짜 피디님이 너무 좋은 걸 집어주셨거든요.
음.
사실 원래 또 막 성지라고 하는데도 그렇고 저희가 핸드폰 가게 가서 구매를 해도 그렇잖아요. 뭐 십 얼마는 그런 요금제를 사용을 해야 된다. 근데 없습니다.
어, 진짜요?
네.
음.
오, 그럼 진짜 싸게 산 거야.
저 요금제 이거 육만 구천 원? 그러니까 그게 삼 개월인가 육 개월인가는 육만 구천 원대를 이용을 하긴 해야 돼요.
아,
음, 삼 개월.
근데 네, 근데 저희가 막 발품 팔아서 이제 핸드폰 파는 데에 가서 사면은 사실 저희가 십만 원대 그냥 넘어가잖아요.
음, 그쵸.
근데 육만 구천 원대로 한 삼 개월, 육 개월 이용하고 그 이후에는 내릴 수 있고 굉장히 추천한다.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저 이렇게 복지 스토어 같은 걸 이용하면은 좋죠. 저는 사실 휴대폰 성지라고 하죠. 그런 데서 저는 핸드폰을 구매하는 편인데, 그렇게 사면은 이제 미지님처럼 비싼 요금제를 안 쓰는 방법은 없어요. 무조건 비싼 요금제는 사용을 하게 됩니다. 웬만한 성지 제가 많이 알아봤지만 보통은 다 그렇더라고요. 아니면 신용카드를 만든던가. 네, 이런 식의 성지를 이용하는 건 저희가 성이 완전 사회에 나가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이런 학생 스토어 저희 학생 때밖에 못 쓰거든요.
그쵸.
그래서 한 번씩 알아보는 게 좋지 않나.
그리고 또 여기서 꿀팁! 애플은 매년 초에 새학기 할인 그런 걸 해요. 그때 사면은 아이패드는 애플 펜슬을 그냥 주고, 맥북을 사면, 그쵸, 그쵸.
음. 또 비싼데.
맥북을 사면 에어팟을 주고 뭐 약간 이런 이벤트를 하거든요.
아, 어, 이런 것도 잘 알아보고서 구매를 해야겠네요.
그럼요.
또 꼭 이런 장비가 아니더라도 어도비나 뭐 에이아이 툴 같이 저희 미디어학과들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이런 프로그램들. 어도비도 대학생 할인이 있죠.
맞죠?
구글에서 새로 만든 제미나이 같은 경우는 대학생 일 년 무료 할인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이런 거 이용하는 게 정말 삶의 질이 달라지는 방법이 아닐까.
인정합니다.
네, 결론은 저희가 학생 복지 시스템이나 뭐 어도비나 제미나이 일 년 무료 구독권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일부 미디어학과가 말하는 이모저모를 마무리할 시간인데 두 분 어떠셨는지 한 말씀씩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싼 게 아니라 비싼 이유가 있는 거다. 그리고 맥북은 결국 작업용이 아니라 작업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도구다. 이로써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아무래도 감성에서는 좀 딸릴 수 있지만 그래도 윈도우는 맥에 버금갈 수 없는 가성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현실적인 꿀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서는 트렌드와 미래 이야기를 해볼 거니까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